현재 지금 배치 일 승 영 패, 상대는 쉔이네요. 예, 배치 정말 설레고 아, 재밌네.
진정한 의지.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일단 이렐리아 교육방송 하면서 예, 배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일단 상대가 쉔이어가지고 좀 빡셀 것 같긴 해. <clears throat>
굳건히
아, 예, 역, 역버프 아니지? 아, 잠깐만, 역버프를, 역버프가 버릇이 돼가지고 역버프 리시해줄 생각만 하고 있었어. 아, 맞다. 시청자분 듀오예요, 지금. 시청자 코인 듀오. 예, 미드, 애니비아. 코인 듀오 하고 있습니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쉔이, 어, 그래도 좀 할 줄 아는 것 같은데. 쉴드 때 안 때려주는 게 좀 중요하긴 해요. 쉴드 끝나고 이평 일교 한번 해주시고.
이쪽이야.
그리고 저 Q가, Q 저거 평타 많이 아파요. 많이 아파서 조심하, 조심합시다. 슬로우, 그리고 Q slow 최대한 안 걸리게 주의하시면서,
음, 절대 패배하지 않.
저기 채, 아마 체력 퍼뎀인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거 하나 먹으면 이 렙이거든요. 이 평 뒤로 Q 타고 미니언까지 챙기시면서 딜교 여기서 하드하게 합시다. 제가 무조건 이겨요. 딜교 여기까지 정말 빡세게 딜교했죠. 아이고, 약간 이블린이라서 저마 이블린이라 지금 와드 방에 솔직히 사, 소용없긴 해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저마 이블린인 걸 조금 조심합시다. 음. 약간 그나마 이블린이 있을 동선이라 하면은 미드 쪽이거든요. 맞죠? 갑니다. 뭐야?
영화는 끝났다.
잡았고요. 좋아요. 깔끔하고요. 어. 아, 끝자락에 칼이 닿아서 다행이야. 음. 정말 다행이고요. 쌍버프 그래도 깔끔해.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바에게 약간 먹을 것 같아가지고 가봤는데 역시나 바에게를 먹고 있네요. 여기서 딜교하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 타워 쪽이라.
경기를 늦추지 마라.
여기서 이제 라인을 최대한 제가 당기, 당기는 플레이를 할게요. 여기서 몸을 한번 막고 우리 팀 미니언 점사하게끔 유도를 하면은 우리 팀 미니언 한 마리가 순삭이 되고 상대방 쪽 타워에 가깝기 때문에 라인이 당겨집니다.
이쪽이야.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당겨져요. 자연스럽게. 다음 웨이브 도착할 때쯤이면은 무조건 제 쪽으로 당겨지는 라인이에요, 이게.
정의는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아시겠죠?
보이시죠? 보이시죠? 라인 비계부 형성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라인 당기고 싶을 때 꿀팁 하나 알려드렸어요. 도발 쓰게 만들고
승리로 끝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가고요. 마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애니비아를 주고 첸을 잡았습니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아, 불쌍하네 우리 애니비아. <clears throat> 스텔을 그 쉔이, 아니 대포까지 먹고 갈게. 텔을 아씨 쉔이 도발 걸기 직전에 그 제가 끊어가지고 텔쿨까지 줄여버렸어. 뭐해 뭐해 미쳤어? 미쳤어? 야, 싸울래? 에이블리 올 것 같거든 이거? 미니언이 너무 많은걸?
적
잡았죠? 깔끔해요. 이걸 트위치 같이 밀어준다면?
저들을 그냥 넘겨.
깔끔하고요. 뽀닝클님이 현재 지금 애니비아 하시고 계세요. 어우, 트위치가 깔끔하네. 아우, 좋아, 좋아. 좋아, 트위치 좋아. 깔끔해. 갱 타임이 아주 좋았어. 음. 일단은, 어, 템을 이렇게 갈게요.
저들을 늦추지 마라.
조금 mana가 좀 필요할 것 같아서. 이속과 mana가 필요할 것 같아서 이렇게 갈게요, 템. 근데 쉔이 좀 불쌍하게 피 조금 차이로 자꾸 죽네. 불쌍해.
이쪽이야.
조심해, 미드. 바람에 오, 방금 나비 보이지 않았어? 나만 보였나?
난 흔들리지 않는다.
라인 관리 좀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나비 보였지 않았어? 방, 나만 본 거. 나 황, 잘못 봤나? 이거 먹으면 이제 육 렙이거든요?
나의 운명은 함락되지 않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Q, Q, 형, 아, 스턴? 확인한다. 빠진 척, 빠져야겠네. 따라오면은 그때 Q로 박을라 했는데,
정밀하게.
Q, 형, 평타 한 대 더. 여기까지만 얘기합시다. 지금 딜교 충분히 이득 보고 있어요. 마나보석을 산 이유가 딜교를 많이 해야 되는 챔프 상대로 마나보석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에 미니언 일단 먹다가 이블린이 갱을 와주면 정말 좋겠는데 이블린 그냥 죽여버리게 하고 하고 Q, 평, 딜교만 해도 깔끔합니다. 타워 아마 두 대 정도 맞겠죠? 아, 지금 오면 안 돼요, 이블린. 지금 오면 많이 죽을 것 같아요.
편히
피 많았을 때 왔으면 좋겠다.
여기서 끝나.
이거 저도 같이 갈게요. 깔끔하게 더블 킬 따주고요. 바로 집 갑니다. 깔끔하죠? 음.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형님들. 깔끔한 텔 타이밍 좋아요. 다음에 단검 두 개 사주고. 쉔이 왔어도 이거는 죽였어요. 안돼! 그만 죽어! 프랭클린 그만 죽어! 안돼 안돼!
전진하라.
자, 일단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음, 깔끔하게 예, 제가 이 게임 캐리하도록 할게요. 음. <laughs> 파밍만 해, 파밍만. 파밍만 해.
정밀하게.
헤르메스 신발 사고 파밍만 합시다. 음, 괜찮아요. 타워 한 대만 맞게 Q 일단 쓸게요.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laughs> 일단은 지금 쉔이 또 라인 당겨져요. 쉔이 또 파밍하기 힘들어졌어.
우리를 인도할
이블린이 왔거든요, 지금. 이 새끼가 와도 지우네. 그래, 어? 린브 핑크 판다. 그래, 나초야. 음, 깔끔해. 음, 깔끔하고 한 개 고맙다. 쉔 평타 방어 빠지면 대기하면 되다씀. 맞긴 해요, 그게. 일단은 근데 이번 판 럭스 속박만, 아, 룰루까지 있구나. 조금 이렐이 캐리하기 조금 힘든 조합이긴 해요, 상대가. 쉔 육, 쉔 육. <clears throat> 룰루 서폿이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clears throat> 야, 이거 이블린 왔나? 아닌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타 한 대 더 때리면 깔끔해요, 여기서. 트위치가 지금 이블린까지 잡아줬기 때문에 약간 이거는 저는 미스포춘만 잡는 형식으로 하되 트위치를 좀 지키는 식으로 하면은 이길 것 같아요, 이 게임. Q, 평, E, 평타, 한 대 더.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여기까지만 딜교. 오케이. 충분히 지금 압박 잘 넣고 있거든요. 쉔이 지금 씨에스를 못 먹고 있어요, 계속.
깔끔하고요. bottom까지. 어우, 좋아요. 라인 밀어서 쉔 궁 최대한 못 쓰게끔 만들어줄게요. 지금 라인, 라인 미는 이유가 쉔이 궁이 타면은 라인 손해 많이 보게끔 하게 했는데 텔을 탔네요. 저는 이제 집 가서 여기서 트포 뽑으면 돼요. 십 분 삼십 초 트포 깔끔하죠. 음. 십사, 사팔, 쉔, 텔 체크해주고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십 분 중반 깔끔해요. 깔끔하게.
난 흔들리지 않는다.
음, 일단 이블린이어서 와드가 좀 무의미해. 좀 걱정이 되긴 하네요. 이블린 정글일 때 적, 적 정글에다가 와드를 박아주면 정말 좋거든요.
저들은 승리하지 못.
그래야지 어느, 어느 동선으로 갱을 온지가 알 수가 있어서.
정밀하게.
말하면서 하면 좀 힘들긴 하죠. 솔직히 솔랭 할 때 말 안 하면서 하면 더 집중 잘 되고 그렇죠. 근데 방송하면서 여러분들한테 교육방송 하기 위해서 말하면서 하는 거지. 솔직하게 말 안 하면서 하면 좀 더 게임이 집중되고, 저도 미니맵 채팅창 볼 시간에 미니맵 보고 그러니까 좀 더 집중이 되죠. 솔직하게. 적, 이블리면 적정글 와드가 왜 꿀이냐면은 이런 데다 아무리 박아봤자, 잠깐만. 아이씨. 아무리 박아봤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보여요.
경계를 늦추지 마라.
학살 중입니다.
와우, 좋았다. 나는 퍼블, 퍼블 포탑 내가 먹어야겠다.
전진.
트위치가 지금 약간 캐리할 것 같거든요? 캐리가 잡혔어.
정의가 인도할 것이다.
미드 로밍 한번 갈게요, 지금. 이블린도 무조건 왔거든요, 이거. 이블린도 왔기 때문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깔끔해요. 이블린도 이거 무조건 미드 볼, 볼 수밖에 없었어. 적정글 와드 꺼졌고, 이제 블루가 슬슬 나오는 타이밍이기 때문에 이블린이 무조건 정글 윗동선 돌 겁니다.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아.
지금 트위치가 정말 잘해주고 있어. 깔끔한데요. 이번 판은 그냥 제가 헤르메스 신발에다가 멜모셔서 띄우면은, 아, 좀 하나 안 죽을 것 같은데? 딜교하고, 평큐 딜교하고, 오케이, 빠지면 반피.
저들을 베어 넘겨라.
한 사십 퍼센트 깎고요, 피.
트위치가 갱을 잘 다녀. 트위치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하고 있어. 최선의 플레이를 하고 있지, 트위치가.
난 흔들리지 않는다.
쉴드 꺼질 때 딜교를 하는 게 정말 좋긴 한데, 일단 집 가서 일단 헤르메스, 아, 헤르메스가 아니고 주문포 시작할게요. 다음 턴에 타워를 한번 깨보, 깨보도록 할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깔끔하게 잡아줬고요. 오케이, 깔끔하게 일단 트리플 킬까지밖에 못할 것 같아. 더 이상 힘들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그나마 좀 잘해가지고 트리플 킬까지 한 거라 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네. 이블린까지 잡는 거는 거의 불가능인 것 같아. 음. 방금 플래시 쓴 거는 럭스 barrier cool time, 아, 지속시간 좀 버틸라고 플래시 쓴 거예요, 방금. <clears throat> 이게 최선이었어요. 럭스 뭐 피했지 않았을까? 궁을?
굳건히 서리라.
나, 뭐, 나, 아, 속박 안 맞았지. 나 속박 안 맞았지. 그러면 럭스궁을, 럭스궁을 풀로 피하는 게 맞았네. 음, 맞아, 맞아. 그럼 그게 맞아. 예리하네. 호호, 예리한데, 음.
이쪽이야.
럭스궁을 내 풀로 피했으면은 잘 하면 두 명 다 잡았을 수도 있겠네. 음. 무라기 까불지마 와서, 어? 죽고 싶어, 무라기? 새끼가, 어? 하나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까지 안 되고, 오케이, 다섯 대. 럭스궁을 풀로 피했어도 배리어는 있었지만, 지금 아까보다는 나은 상황이었을 거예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죽여버리기.
도저히 막을
그냥 다 죽여버립니다. 오, 오면 그냥 다 죽일 거야, 내가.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알겠어? 다 와봐. 다 죽여.
포탑을
그냥 다 패버리게. <clears throat> 좋아요.
진정한
이거까지 이제 타워를 압박을 해버리면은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포탑을
트위치가 근데 잘해. 트위치, 트위치님 잘하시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트위치가 근데 갱 루트 같은 거 보면 좀 깔끔해.
음, 잘해. 음. 자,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아, 추천 백오십 개까지만 좀 찍어줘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좀 양심적으로 한번 찍어줘라. 아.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한 번만 찍어줘. 정글, 우리 팀 정글 잘해요. 음. 이제 내가 딸라인 가서 풀어주면 돼. 추천 백오십 개까지만 좀 찍어줘요. 여러분들. 열한 번만.
이쪽이야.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잠깐만, 럭스 좀 죽이고. 럭스 지금 속박이 빠졌어요. 럭스가, 우리 럭스 친구가 속박이 빠졌어. 그럼 죽어야지 뭐. 어떻게. 어, 쉔 어쩔 건데. 쉔 와도 죽이고 일단 쉔까지 불러. 일단 쉔까지 부르고, 그래서 스턴 걸고, 평.
학살 중입니다.
그냥 쉔까지 못 죽이더라도 부들부들하게 만들고, 그래서 깝치고, 어, 깝치고, 깝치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처치했습니다.
아이오니아는
그래서 한번 깝치고. 아, 좋아요. 이런 플레이. 까불고, 까불고, 까불고. 그거 그냥 듣다는 거야. 음.
돌아설 순 없.
일로와, 일로와. 그냥 깨. 그냥, 어? 걸리면 죽는 거야.
저들을 내어 넘겨라.
포탑을
자, 이제 여기서 이제 top으로 가서 미니언 좀 쌓여있는 거 먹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적정글에 와드 꼼꼼하게 해주고. 얼마나 좋아. 꼼꼼하게 와드 해주고 가고. 시야장까지 깔끔하게.
진정한 의지는 절대
적을 처치했습니다.
멜모랑 몰락을 두 번째 코어로 하면 어느 게 좋다고 봐 하시는데, 저는 몰락하면 두 번째 코어를 안 갑니다. 만약에 가면은 요무를 가죠. 요무 아니면 멜모셔스를 가는데 에이피 비중이 좀 높은, 이번 조합 같은 경우는 에이피 비중이 좀 더 높아요. 에이디 비중보다.
여기서
그래서 멜모셔스를 간 거고, 에이디 비중이 좀 더 높으면은 요무를 갈 것 같아요, 저는. 몰락은 잘 안 가요. 아까 야스오 만났을 때는, 아까 노멀에서 야스오 만났을 때 그럴 때나 좀 가지. 안 갑니다, 안 그러면.
전쟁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위치핸드 많이 가던데 요즘 프로일렉. 맞아요. 이게 취향 차이인 게, 위치핸드가 멜모셔스보다 라인 푸시가 좀 더 빨라요. 근데 일단은 마법사 최후랑 위치핸드랑 좀 차이점이 뭐냐면 가격대가 차이가 나는데, 가격이 일단 이천오백 원과
굳건히
아군이 당했습니다.
삼천이백오십 원, 칠백 원 정도 차이가 나면 무지하게 많이 차이 나는 건데, 빠른 시간 안에 그만큼 코어 좋은 거 뽑을 수가 없어요, 원래 마법사 최후만큼.
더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마 가성비로 따지면은 위치핸드가 더 좋을 거예요. 근데 저는 일단 깡디를 좀 더 제가 좋아하는 성격이라서 공속보다는, 저는 그래서 마법사 최후보다는 멜모셔스를 좀 더 제가 좋아하는 성격입니다.
이쪽.
가성비는 확실히 마법사 최후가 더 좋아요. 이거는 반박 불가하고. 네, 위치핸드가 마법사 최후 말하는 겁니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야야야야야, 야, 미니언 죽였어. 구, 야, 이거 내가 실수한 게 뭐냐고, 궁으로 미니언 내가 죽였어.
파괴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미니언 딸라 했거든요? 내가 궁으로 미니언 죽였어. 내가, 내가 미쳤는데? <laughs> 궁으로 죽였어, 내가. 그래서 못했습니다, 킬을. <laughs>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타면은 걸리겠지? 미, 미포를 좀 죽이고 싶은데 한 라인만 더 밀어라. 한 라인만. 한 라인만 더 밀어라.
정리.
안 오네. 어? 이거를 아, 와드가 박혀있네요. 그냥 이거 가야겠어.
경계를 늦추지 마라.
도망가게 각이 보였긴 했어.
정.
제압되었습니다.
메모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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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어, 메모셨어! 아, 좋아요! 메모셨어! 이걸 안 죽네. 아, 좋아요. 깔끔하고, 어, 메모셨어요. 아, 너무 좋아요. 이게 너무 사기 아닙니까? 예. 메모셨어. 그냥, 어? 좋아, 좋아. 아, 좋아. 기본지 하구만. 억제기까지만 갑시다. 야, 이걸, 이걸 또 메모셨어가 이걸 또 캐리하네. 어, 좋아요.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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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 오라고! 이 새끼 오라고! 바로 가자고, 바로 가자고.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어요. 깔끔하게, 바로, 어이구, 럭스 형님, 릭시 깔끔하고요. 아, 좋아요. 럭스 형님. 그냥 뭐, 심심한데 마저템이나 하나 갑시다. 음.
정의.
좀 더 잘 버티려면 마저템 하나 올리고, 그 다음에 여기서 방템 올리는 게 좀 더 단단할 것 같죠? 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즘 미포 좋나요? 잘 모르겠어요. 미포 요즘 본 적이 없어서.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
썰 중입니다.
아이고, 타네, 이걸 또. 아, 또 진짜. 화나겠다, 럭스. 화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저기 안 죽네?
제압
저기 죽네. 미안해. 내가 너무 늦어가지고.
마무리.
깔끔하게 일단 캐리하는 모습이에요. 아이씨, 안 끝나겠는데, 이거? 어? 약간 위험한걸? 어, 왜 이렇게 세, 저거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잠깐만. 많이 센데, 저거? <laughs> 많이 세네. 이거 많이 센데? 와, 미쳐, 미쳐버린 줄 알았어. 럭스 한번 노려볼까? 데마시아.
정의를
일단 레드로 피업 좀 하고. 여기 와든지 아닌지 잘 모르겠거든? 씨발, 와든가? 아, 야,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빼야요, 빼야요!
전진하라.
어허허, 깔끔하게. 트위치가 지금 솔룡하고 있거든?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이거, 이거, 이거. 억지의 포탑. 제가 어그로 끌 테니 top으로 가세요.
여기서 끝나.
아마. 트위치 금각 오졌고요. 트위치 금각 오졌고요. 그냥. 트위치 금각 오졌고요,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
트위치 궁각이죠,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일로와, 일로와. 럭스 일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포탑을 파괴.
전 시즌 배치, 아니, 티어 없고 이번에 만렙 찍어서 배치를 보는 겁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clears throat> 트위치 궁각 개오졌어, 이거. 트위치가 너무 잘하는데, 이거? 이번 판, 트위치가 깔끔하게 캐리하는 부분이구만. 음.
파괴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 근데 제가 딜량 일 등일 것 같아요. 아마. 깔끔하게 이렐 트위치 이 인 캐리 구도로 갔네요. 아, 솔룡에서 봤는데 이 사람 좀 잘한다. 음, 깔끔하네. 음, 깔끔하네요. 아, 딜량, 받은 피해량 똑같네, 거의. 어, 이만 육천칠백, 이만 육천팔백. 똑같네요. 아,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